예, 안녕하세요. 행운학원 김정원 원장입니다. 시간이 어느덧 유월 모의고사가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 어떻게 공부 다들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예, 공부가 잘 되시는 분들도 있고 생각만큼 잘 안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예, 가장 중요한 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 노력은 하는데 사실 공부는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어떻게라도 공부하려고 끝까지 의자에 붙어 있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 끝까지 여러분 어, 포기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유월 모의고사가 이제 한 달 남은 시점에서 작년 유월 킬러 문제 풀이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네, 길이가 얼마 안 되는 영상이지만 뭐 열심히 보시면 어, 유용한 팁들을 조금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자, 그럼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차함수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갖는다니까 어, 이렇게 위로 볼록한 이런 모양이죠. 그리고 x축은 역시 x는 마이너스 일이겠고 어, 삼차함수 gx 얘는 이차항의 개수가 영이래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차수가 전부 다 어, 홀수차만 있다는 거죠. 그리고 상수항 있고, 이것은 무슨 말이냐? 원점 대칭하는 함수가 c만큼 y축으로 평행 이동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hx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보는 건데, 왼쪽은 어, x가 영보다 작은 거에서는 어, fx 이차 함수고, 오른쪽 x가 영보다 큰 데에서는 어, 삼차 함수 일부분이에요. 자, 이차 함수는 제가 초록색, 녹색으로, 삼차 함수는 보라색으로 표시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음, 미분 가능하다는 거, 이거 연속이라는 거죠. 그쵸? 자, 이제 삼차 함수, 예, 삼차 함수에 대해서 좀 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gx. 어, 삼차 함수를 제가 보라색으로 그리고 있는데, 요건 어, gx는 어, 우리가 여기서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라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식을 일반적으로 써주면 ax제곱 bx 더하기 c가 나오는데, 자, 요거를 우리가 미분해버리면 어떻게 되냐? 도함수는 삼 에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비 엑스, 아, 이, 그냥 b가 나오죠. 자, 이거 뭐예요? 도함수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이죠. 그냥 미분 계수가 y축을 사이에 두고 대칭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원래 함수는 원점 대칭이라는 거예요. 원점 대칭. 그쵸? 원래 함수에 제가 지금 밑줄 쳐진, 쳐둔 부분 거기까지가 원점 대칭이고, 그리고 c는 어때? c는 c만큼 y로 이동했다는 거죠. 평행 이동했다. 그쵸? 그리고 이게 변곡점은 어디에? 변곡점은 x는 영이죠. 원래 원점 대칭한 놈을 c만큼 올린 거니까 여전히 변곡점은 x는 영이에요. 그쵸? x는 영의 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삼차 함수의 모든 점들이 서로 대칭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이제 에이치 영은 y선을 그려, 그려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식을 한번 써볼게요. 에이치엑스는 에이치 영이라는 실근, 이런 식, 이 식의 실근이 뭐라고 해요? 문제에서 이 식의 실근이 실근의 합이 일이라고 했어요. 이 근, 이 식의, 이 방정식의 실근의 합이 일이래. 그럼 그걸 제가 표시를 하면은 이렇게 세 군데로 표시가 되죠. 근데 하나는 영이야. 그리고 왼쪽, 왼쪽 녹색은 마이너스 이, x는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자, 그리고 모든 실근의 합이 일이라고 하니까 마이너스 이, 영, 그리고 나머지는 삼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이, 영, 삼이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문제에서. 대칭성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그 x 마이너스 이도 구한 거죠. 자, 이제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을 해서 에프 영, 에프에이치 영하고 지 영 전부 같죠. 어차피 영에서 그 연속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식을 이렇게 쓸 거예요. 그렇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으로 새로운 식을 만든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 영이 나오는 부분은 어때요? 지금 우리가 구한 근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자, 삼차함수 gx 같은 경우에는 이제 gx 마이너스 지 영을 이제 세, 가지고 새로운 식을 만들면 어, 우리가 이 정확하게 그게 영이 되는 부분 있죠? gx 마이너스 지 영이 영이 되는 어, 새 x 좌표를 구하고 알 수 있어요. 영, 삼, 마이너스 삼인데 이게 왜 그러냐? 이게 아까 x 영하고 삼은 구했죠? 근데 x가 영이 변곡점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변곡점을 중심으로 어떻게 된다? 변곡점을 중심으로 모든 게 다 대칭된다. 그러니까 영하고 삼만큼의 거리가 영하고 마이너스 삼만큼의 거리하고 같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인 거예요. h prime 마이너스 삼, h prime 사를 구해야 하니까 이거 아직 쓰지 않은 게 hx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 이게 조, 조건이 주어졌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미지수 어, a하고 d 있잖아요. 그걸 구하려고 해요. 이게 구할 수 있어요. 일단 싹 다 미분해가지고 x는 영에서 미분 일단 도함수를 구할게요. g prime x를 영으로 만드는, 한마디로 기울기가 영이 되는 x 지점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극대 극소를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삼차함수 지금 우리가 지금 이 그래프상에서 표현되는 거는 극소잖아요. 그쵸? 루트 삼일 때 x가 루트 삼일 때, 그러니까 x는 루트 삼을 대입한 게 요 hx의 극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극대 같은 경우에는 어, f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고, 그쵸? 지금 영상 파일이 다 날라가가지고 이제 새로 만들어야 됐어요. 그래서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들고요. 예, 아, 좀 예, 별로 안 하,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네요. 아무튼 이번에는 이제 미분계수, 어, 그리고 이제 아까 D라고 했는데 이제 B로 바꿨어요, 문자를. 그래서 아무튼 이 미분계수 x는 영에서의 미분계수가 같다는 걸 이용해서 이에이는 마이너스 구비 이 같다. 이거 하나 관계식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 마이너스 이, 삼에서 에이치엑스의 최대값 최소값의 차가 삼 더하기 사 루트 삼이다. 이거 극대 극소 구해가지고 그 차 한 다음에 그게 삼 더하기 사 루트 삼이라는 걸로 우리가 A, D, A, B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일단 그 삼차함수, 그치, x는 루트 삼에서의 그 극소값이죠. 극소값 g 루트 삼을 구했어요. 마이너스 육 루트 삼 b가 나왔고요. 이제 f 마이너스 일 이차함수죠. 이차함수의 왼쪽 영, x는 영보다 작은 쪽에 있는 이차함수에 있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가지고 x에 마이너스 a라는 극대값을 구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육 루트 삼이 삼 더하기 사 루트 삼이라는 건데, 엄밀히 말하면 이거 그거 연립방정식 해야 돼요. a는 저 이에이는 마이너스 구비 있죠. 그거랑 이렇게 연립해서 풀어야 하는데 우리 트릭이 있어요. a가 마이너스 삼이고 b는 삼분의 어 b는 삼분의 이라고 하면 돼요. 삼분의 이가 되면 삼분의 이 곱하기 육 해서 사 루트 삼이 되잖아요. 그쵸? 자, 이게 원래는 방정식을 엄밀히 말해서 연립 방정식을 해줘야 하는데 어차피 여기에서 어 우리가 오엠알 카드에 루트 치는 게 안 나온다는 거죠. 그죠? 루트 옵션이 없어요. 그래서 어 전부 다 정수나 <clears throat> 분수로, 아니 정수나 유리수로 표현하는 것이 거의 최종적인 결과값으로서 어울린다. 그래서 이제 A, B는 최종적 결과값이기 때문에 바로 이거에다가 이제 미분계수 해가지고 어 미분계수 해가지고 우리가 답을 구할 거잖아요. 근데 루트가 있어버리면 미분계수를 해줘도 A나 D가 루트가 돼버리면은 어, 답이 안 나와. 그쵸? 답이 어, 우리 오엠알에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실수가 무조건 돼야 한다는 걸 우리가 어, 예상하고 좀 더 편하게 어, 계산을 할 수도 있다. 요 말이죠. 자, 이제 드디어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보면은 이제 A, 어, 이제 우리가 H prime 마이너스 삼 H prime 플러스 사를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A, B를 전부 구했기 때문에 어, 이제 집어넣어가지고 도함수 구한 거에다 마이너스 삼, 사 집어넣어가지고 결국 그래서 십이 더하기 이십육은 삼십팔이 된다. 답은 삼십팔. 끝. 여기까지 예, 참고 지루한 영상 참고 지켜봐 주신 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정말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을 얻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어, 가급적 앞으로도 어, 자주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어, 처음이라 그런지 영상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드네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어, 다음엔 좀 더, 좀 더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